청소년운영위원회란 청운위의 의미, 청운위가 하는 일, 작년 청운위 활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사청연이란? 소사청연이란 밝음을 맡고 있는 맑고 아름다운 청운위라는 뜻입니다. 청소년활동진흥법 제4조 청소년 활동을 활성화하고 청소년의 참여를 보장하기 위하여 청소년으로 구성되는 청소년운영위원회를 운영하여야 한다라는 방침에 따라 운영되고 있습니다. 청운위가 하는 일. 청운위는 무슨 일을 할까요? 시설 및 프로그램 모니터링, 자치 프로그램 기획 및 진행, 청소년 교류활동, 정기회의 등의 활동을 합니다. 청운위에는 총 3가지의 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모니터링 팀인데요. 수련관의 시설과 프로그램 등 모니터링을 하고 제안사항을 공유하는 팀입니다. 두 번째로 기획활동팀입니다. 청소년들의 욕구를 반영한 프로그램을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로 다듬어 계획하고 진행하는 팀이죠. 마지막으로 대외 홍보팀입니다. 청운위 활동에 필요한 자료들을 디자인하고 제작하는 팀이죠. 그럼 작년에 어떤 활동을 했는지 알아보러 가볼까요? 청소년 운영위원회의 신입위원들을 모집합니다. 청운위 활동을 위한 교육도 수강합니다. 선관위를 구성해서 위원장을 선출하고요. 회의를 통해 각 팀을 구성합니다. 모니터링 팀의 경우 시설과 프로그램을 모니터하고 다른 자치조직 청소년을 인터뷰합니다. 대표자 간담회도 진행하고 모니터링과 간담회의 내용을 토대로 기관장 간담회의 제안사항을 공유합니다. 간담회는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총 2번 진행합니다. 기획활동팀은 청소년들의 욕구를 반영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대표자 간담회 안건이었던 건의안도 열매와 협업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대외 홍보팀은 청운위 활동에 필요한 홍보물을 제작합니다. 기타 활동으로 타 지역 청운위와 교류활동을 진행하였고 청소년 정책제안대회 공감단에도 참여하였습니다. 청운위 역량 강화 프로젝트에도 참가하였네요. 14세 이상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함께 활동할 수 있는 청소년, 꾸준히 열심히 참여할 수 있는 청소년을 모집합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 소사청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2022년에도 화이팅!